안녕하세요. 주은입니다. 자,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 이에이트인데요. 자, 오늘장 의미 있는 흐름 나와주고 있죠. 자, 장중에 십칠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와줬는데요. 지금은 살짝 빠지면서 팔 퍼센트가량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기사도 슬슬 나와주고 있어요. 제이의 루닛이라는 둥 기사가 나와주고 있지만 본질은 이겁니다. 자, 보호 예수 물량 이제 슬슬 나오는 시기고요. 얼마 전에 신주 이 칠 점 이만 주까지 추가 상장까지 했습니다. 이 물량들 차익 실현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에이트 같은 경우는 제가 이런 징후들을 딱 미리 포착을 해가지고 제 소통방에서 좀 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실제 계좌고요. 보이시죠? 위탁 계좌 실제 계좌입니다. 이에이트 이 매매. 자, 보이시죠? 이 B가 buy, S가 셀입니다. 그래서 단타 대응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렇게 단기간에 십육 퍼센트 이렇게 수익 실현하실 수 있게 제가 도움을 드렸습니다. 오늘 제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매수 매도 사인 나가고 있고요. 자, 이분은 단기로 대응하시는 분들 제가 단기로 대응을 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자, 중장기는 얘기가 다르죠. 중장기는 이렇게 십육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가지고 만족 안 합니다. 자, 아무튼 제가 오늘 영상에서 어떻게 이렇게 급등 전에, 완전 급등 전이죠. 급등 전에 잡아드렸는지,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지금 이에이트라는 종목이 싸냐 비싸냐입니다. 이 가격에 들어가도 될지 안 될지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이 부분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겠다 말씀드리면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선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에이트 주가 흐름 먼저 보시면 상장 이후에 자, 눌릴 만큼 눌렸다가 오늘장 십칠 퍼센트까지 의미 있는 반등 나와주고 있는데, 자, 기사가 나와줍니다. 자, 디지털 트윈 기사가 나와주고 있죠. 일단은 이에이트가 하는 디지털 트윈이라는 게 최대 장점이 이 적용 분야가 무궁무진하다라는 게 최대 장점이죠. 재난 재해 방지, 스마트 시티, 자율주행 국책과제, 스트레스 테스트, 성능 검사, 시뮬레이션 등등등 온갖 분야에서 적용이 가능하고요. 실제로 이 수요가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만 해도 다섯, 여섯 가지가 넘어요. 특히 이에이트의 강점이라고 한다면 이 디지털 트윈 업체들은 대부분 해외 원청 기-, 기업에 이 라이선스료를 지불하고 사용을 합니다. 하지만 이에이트는 자체 소프트웨어를 가졌기 때문에 자, 가격 측면에서도 영업 레버리지를 얘네가 다 누릴 수 있는 기업이라는 거죠. 다 같은 디지털 트윈이 아니라는 겁니다. 저도 정보를 모르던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도 헷갈려 하시고 우려하시는 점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래서 지금 질문 들어온 김에 도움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찍고 있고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이의 루닛이라고 이렇게 자극적으로 기사 타이틀 나고 있는데 루닛 주가를 한번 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구천 원대에서 십삼만 원 갔던 전설의 종목입니다. 사실 어, 만 원대에서 출발해가지고 이십오만 원 간 종목인데 이게 무상증자하면서 이 가격 변동이 있어서 이렇게 바뀐 겁니다. 만 원이 이십오만 원 간 거면 굉장하죠. 무튼 제이의 루닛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디지털 트윈 적용 분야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루닛의 제품도요, 다양한 분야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re-rating 된 거고, 이에이트도 제이의 루닛이라는 타이틀 지금 달면서 슬슬 시동 걸고 있죠. 국내에서 삼성전자 반도체 생산 라인에 이 기술 적용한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 파트너사로 이에이트가 언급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다른 걸 다 떠나서 중요한 거는 본질은 최근에 추가 상장까지 한 겁니다. 장 외부터 투자한 물량들, 보호예수 물량들 풀리면서 얘네들 exit 시켜줘야 된다라는 거죠. 돈으로 챙겨줘야 된다는 겁니다. 주가 추가 상장한 이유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반 개미들이 제일 정보가 늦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과 돈을 아끼시려면 기왕이면 좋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이 메신저를 잘 찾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에이트를 급등도 전에 이렇게 미리 매수 잡을 수 있게 도움을 드렸던 겁니다. 자, 이에이트. 오늘장 제가 이렇게 꼭대기에 매도시켜 드렸죠. 이것도 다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물량 테스트를 일단 한 거기 때문에 파실 분들은 일 차로 파셔라. 어차피 다시 빠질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렸고, 중장기는 제가 다른 얘기다라고 말씀드렸죠. 조만간 이에이트 다시 한번 들어 올릴 겁니다. 혹시나 상장 첫날에 들어가셔서 물려 계신 분들은 추매 타점 잡는 게 중요할 거고요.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은 기왕이면 싸게 잡는 게 중요하겠죠. 제가 이렇게 추매 타점, 뭐 신규 매수 타점 다 도와, 도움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타점 잡아서 수익 극대화 하실 분들은 사공육구에 삼구사팔로 이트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다 도움 드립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일단은 가격 전략, 기본적인 가격 전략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파일 이 안에 다 넣어놨고요. 혹시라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 파일이라도 보시고 매수 매도 버튼 눌러도 늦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주식 혼자서는 어렵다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제 텔레그램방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매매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무튼 문자 주신 분들 피드백 원하시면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요. 혼자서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늦지 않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대응하셔서 자, 이에이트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이 점상으로 날아갈 종목을 제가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타이틀은 삼 년 만에 찾아온 기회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놨죠. 자, 삼성전자 엠앤에이 유력 종목으로 제가 뽑아왔습니다. 자, 삼성은요, 여러분들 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주주환원 정책 발표를 합니다. 예전에는 주로 배당 정책을 많이 발표했었는데요. 지금은 엠앤에이를 통해서 주가 부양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이 바로 주주환원 정책을 다시 발표해야 되는 해인 거죠. 저만의 이 정보 라인들을 통해서 매달 구독자님들에게 선물 한 종목씩 급등주 드렸습니다. 자, 코난 테크놀로지, 작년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루닛 이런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반도체, 이차전지에서 핫한 종목들 이 급등주 드렸었는데요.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이 포문을 열 종목, 한 종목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집중 투자하셔가지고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혹시나 그동안 주식으로 손실을 보셨다면은 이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충분히 마이너스 계좌가 플러스로 수익 전환 가능하니까 이 잭팟 종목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사, 삼성의 이 광폭 엠앤에이 행보는요, 다 주주 환원 정책에서 기인한 겁니다. 자, 삼성이 엠앤에이를 한다고 하면은 바닥에서 기본 열 배씩, 열 배씩 주가가 올라갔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요, 주가 보시면 만 원대에서 이십사만 이천 원까지 삼성이 엠앤에이 한다고 했을 때, 삼성이 투자한다고 하니까 주가가 이런 식으로 열 배씩 올라가는 거죠. 대충 봐도 여러분들 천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굉장한 거예요. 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이 강력하게 지분 투자 고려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자, 지금 제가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 매집을 야무지게 한 거 보이시나요? 이 거래량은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을 야무지게 진행을 했고 무려 이 년간의 매집이 끝났다. 자, 단순히 이것만 해도 지금 바닥에서 출발하기 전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요, 무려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다 들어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삼성이 엠앤에이를 강력하게 고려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 거죠. 시총 이천오백억 정도의 중소형주고요.
당연히 지금 기존 사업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이런 지분 투자 고려하고 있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데요. 소문이 살짝 났습니다. 그래서 외국계 사모펀드 자본이 추가로 백억 정도 추가로 더 들어온 상황이고, 주가 보시다시피 아직 바닥권인 거 확인되시죠? 자, 이제부터 출발하기 시작하면은 이런 종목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움직일 겁니다. 그때는 잡기 어려워요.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급등주 다 알려드리니까요. 내 계좌 정말로 빨간불로 만들고 싶다, 제대로 수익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공일공 사공육구 삼구사팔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